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은혜를 증가시키기, 은혜를 증가시키기 두 번째, 어제 영상과 연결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 말씀. 베드로가 교회를 향해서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지라고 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 때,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아지려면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증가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또 은혜는 우리 영에 있는 모든 좋은 선물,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이 삶의 실제로 나타나게 하는 영향력, 영향력, 힘, 능력을 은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증가할수록 내 삶에는 은혜의 선물들이 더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초월적인 삶을 사는데 은혜를 증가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평강에 대해서는 시리즈 십육, 십칠에서 나눴습니다. 평강은 위기를 넘어서는 힘입니다. 삶의 폭풍우, 문제, 역경 이런 한가운데서도 요동하지 않을 수 있는 평안, 그 평안이 이미 우리 안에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평안이 더 큰 평강이 될 수 있다는 거지요. 은혜도 증가시킬 수 있고 평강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어떻게 증가시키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은혜가 더 많아져서 나타남이 증가하게 되고 평강이 더 많아져서 모든 상황 가운데 안식하고 다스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증가하기를 원하면 하나님과 예수를 알아가는 지식이 증가해야겠지요. 지식이라는 단어는 한국말로는 그냥 지식, 하나의 단어로 지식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원어, 원어인 헬라어로는 지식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헬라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와 지식의 수준이 조금씩 다르다고 해요. 그 의미를 엄격하게 구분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그노시스 지식, 그노시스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알고 듣는 정도, 이렇게 들어서 아는 정도의 지식, 지식적으로 아는, 온전하게 아는 것이 아닌 지식적으로 아는 그런 수준의 그 지식을 그노시스 지식이라고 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그노시스 지식이라고 단어를 썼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그노시스 지식에서 자라가라. 베드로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너희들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흔들리지 말고 복음 외에 특별한 지식이 있다는 말에 현혹되지 말고 하나님을 아는 가장 기초적인 지식에서 이제는 좀 자라나라 하면서 그노시스 지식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그노시스는 온전한 지식이 아닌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흔들리고 저렇게 말하면 저렇게 흔들리고 그런 식의 지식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을 들으면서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랬다가 또 다른 말씀을 들으면 그런가 하면서 확고하게 온전하게 세워지지 않은 지식. 그래서 이런 지식을 그노시스 지식. 그러나 이 지식은 배워가는 과정의 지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노시스 지식도 중요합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그 다음 단계로 나가니까 그노시스 지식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에이도 지식, 에이도. 에이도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확실하게 아는 수준의 앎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칠 절에서 사용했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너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그래서 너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에이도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기노스코 하리라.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애찬을 하시고 발을 씻겨 주시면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지요. 내가 하는 것을 너가 지금은 에이도 못한다. 온전하게 알지 못할 거야. 그러나 이후에는 알게 될 거야. 기노스코, 배워가면서 알게 될 거야. 괜찮아. 에이도 알게 될 것이다. 배워가면 된다. 이렇게 에이도 지금은 에이도 하지 못해. 그러나 기노스코 배워가면서 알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에피그노시스, 에피그노시스. 어, 이거는 듣고 알고 이해하는 수준이 아니라 성령님의 계시로 확실하게 믿게 된 지식, 정확하게 알고 믿게 된 지식을 에피그노시스라고 합니다. 에피라는 거는 전치사, 영어의 on, upon 같은 전치사와 같은 건데 위에, 심화된, 높은 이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아까 그노시스보다 더 높은 수준의 지식을 말하는 거겠죠. 에피가 붙었으니까 에피그노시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에피그노시스 하게 하시고, 이렇게 여기서 쓰인 단어가 에피그노시스입니다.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에피그노시스 지식으로 확고하게 알기를 기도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한 기도인데 이 기도와 연결된 기도를 보면 하나님을 에피그노시스 그런 지식을 갖게 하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 그거 알게 되기를 원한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셔서 이런 것들을 확고하게 알기를 원한다 하면서 에피그노시스 지식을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어를 여러 가지로 다르게 쓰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지식의 여러 단계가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유, 그러면 치유의 이 단어들을 적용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는 치유에 대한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 이해하는 수준에서 생각도 고치고 삶의 태도도 조금씩 바꾸고 그러면서 계속 배워가고 점점 점점 말씀을 듣고 고백하고 방언 기도하면서 계시가 일어나서 깨닫게 되는 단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치유가 믿어지고 깨닫게 되고 그래서 아, 아프지 않아도 되겠구나. 내가 아프지 않고 살 수 있겠구나. 말씀을 선포하면 되어지는 일도 있고 또 안 되는 일도 있고 그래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고백하고 방언기도 하면서 성령님과 교제하면서 확고하게 요동 없이 믿어지는 단계로, 단계로 아, 이거 치유는 내 거야 하면서 흔들림 없이 붙들고 성령님의 지시를 따라서 행해보고 선포하면 되어지는 일이 좀 더 많아지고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면서 이렇게 지식이 증가하면서 나타나는 은혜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왜 안 되지? 왜 안 되는 거야? 언제 되는 거야? 하면서 갈등하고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과 성령 안에 지속적으로 거하기만 하면 말씀이 말하는 생명과 능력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점점 증가되어서 나타납니다. 은혜가 증가할수록 나타남이 증가하고 평강이 증가할수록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다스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말씀의 수준을 높여가는 것만 꾸준히 하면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에서 계속 계속 자라가십시오. 자, 오늘 말씀 고백하겠습니다. 더 큰 은혜, 더 큰 평강이 나의 것입니다. 더 큰 은혜, 더 큰 평강이 나의 것입니다. 더 큰 은혜, 더 큰 평강이 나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아멘. 하나님, 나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위기를 압도하는, 하나님, 나에게 위기를 압도하는 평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위기를 압도하는 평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내 안에서, 은혜가 내 안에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습니다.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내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내 안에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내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정상에서 상황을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나는 정상에서 상황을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내 안에 있는 평강이, 내 안에 있는 평강이 점점 더 큰 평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점점 더 큰 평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정상에서 상황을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내 안에 있는 평강이 점점 더 큰 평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겠습니다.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성령님의 계시로 깨달아지는 계시 지식, 성령님의 계시로 깨달아지는 계시 지식, 성령님과 깊은 관계로 알아가겠습니다. 성령님과 깊은 관계로 알아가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겠습니다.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성령님의 계시로 깨달아지는 계시 지식, 성령님과 깊은 관계로 알아가겠습니다. 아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들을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들을 더 많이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겠습니다. 더 많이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더 큰 평강으로, 하나님이 주신 더 큰 평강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 다스리는 자로 우뚝 서겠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다스리는 자로 우뚝 서겠습니다. 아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들을 더 많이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더 큰 평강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 다스리는 자로 우뚝 서겠습니다. 아멘, 아멘.